교수님, 교수님께서는 바이오 힐링 패치의 효과를 더 좋게 하기 위해서 혈자리를 잘 활용하라고 하셨는데 그 원리가 무엇인지 좀 알려주세요.
네. 네. 어우, 정말 중요한 질문이세요. 자, 이 혈자리, 경혈이라고 하지요. 이 경혈은요, 경락에서 나왔습니다. 사람의 건강을 살피고 통증을 완화시키고 질병을 치유하는 이 의학이라는 것은 크게 양대 산맥이 있어요. 동양의학이 있고 서양의학이 있지요. 자, 이 서양의학은요, 죽은 시체를 대상으로 연구됐습니다. 그래서 해부학이 발전됐죠. 그 해부학에 따라서 인체의 총뼈의 개수는 206개다. 한쪽 손에는 27개, 양손에는 54개, 한쪽 발에는 26개, 양발에는 52개, 즉 인체 전체의 손과 발에만 총 106개, 전체 뼈 개수의 2분의 1이 넘어요. 그만큼 손과 발에선 할 일이 많다. 이렇게 해부학을 근거로 서양의학은 발달됐지요. 그래서 보여지는 것이 중요합니다. 그래서 근육, 피부, 힘줄, 인대, 신경, 혈액, 호르몬, 림프액 등등이 중요한 거예요. 반면에 이 동양의학은요, 살아있는 생명 자체를 두고 연구됐어요. 그것이 뭘까요? 눈에는 보이지 않지만 기운입니다. 깜깜한 방이 있어요. 불을 밝힙니다. 그러면 전선이 있어야 되겠죠? 그 전선은 에너지예요. 사람의 건강을 다스리는 에너지, 눈에는 보이지 않지만 분명히 흐르죠. 일정한 법칙으로 흐릅니다. 그것이 바로 경락입니다. 그런데 살다 보면 비바람, 태풍이 몰아칠 수 있지요. 그러다 보면 전선이 망가집니다. 그러면 어디가 망가졌나 진단도 하고 고쳐야 되잖아요. 그래서 전선과 전선 사이에 핵심 포인트에 전봇대를 세웁니다. 그 전봇대에 올라가서 진단도 하고 치료도 하지요. 그 전봇대가 경락과 경락 사이의 중요한 포인트 경혈, 바로 혈자리라고 합니다. 자, 우리가 무술할 때 아무데나 때리나요? 아니죠. 급소라는 곳을 때립니다. 그 급소가 바로 혈자리예요. 한의원에서 침을 놓고 뜸을 뜨지요? 아무데나 하나요? 아닙니다. 가장 중요한 기운이 모인 혈자리에 침을 놓고 뜸을 뜨지요. 사람이 죽어서도 아무데나 묻나요? 명당자리에 묻습니다. 그 무덤자리, 묘자리 또한 혈자리예요. 그 혈자리는요, 구멍혈을 씁니다. 가장 중요한 기운이 모여있는 곳이지요. 우리의 뇌는요, 몸이 아프다고 해서 여기저기 막 많이 만져준다고 좋아지는 것이 아니에요. 가장 핵심 근원을 만져줘야 됩니다. 그것을 뇌의 마이너를 만지지 말고 뇌의 메이저를 자극하라 이럽니다. 그 뇌의 메이저, 바로 혈자리예요. 그런데 이 혈자리 기운을 공급한다 그랬어요. 사람이 건강하려면 혈액이 잘 순환돼야 됩니다. 어디가 아프잖아요. 그러면 우리의 뇌에서는 아픈 곳으로 혈액을 보내요. 그 혈액 속에 산소와 많은 영양분이 통증을 완화시키고 질병을 치유하는 힘이 생기죠. 그런데요, 그 혈액을 잘 보내게 하려면 먼저 보이지 않는 기운을 보내줘야 됩니다. 그래서 보이지 않는 기운이 먼저 움직여야 눈에 보이는 혈액이 잘 순환된다. 기행 즉 혈행이라고 하는 겁니다. 그래서 비원에서 나온 최고의 패치죠. 그 최고의 패치에 기행즉 혈행의 기운을 지닌 이 혈자리 포인트, 여기에 패치를 증상에 따라서 맞춤 혈자리에 부착하면 훨씬 더 효과가 좋아집니다. 이러한 증상에 따른 바이오 힐링 패치 혈자리 부착법 꾸준히 하나하나 명확히 전해드리겠습니다.